시금치 지금 먹어야 돼. 너무 달아요. 양주 최고의 코리아 마트에서 2,000원에 사. 섬초.
섬초.
내가 뭐 만들지 알겠지?
잘 모르겠는데, 예.
내 사람들은 주부군달이나 다 알고 너만 몰라. <laughs> 기본에 충실한 레시피. 시금치는 미리 씻어놨고 섬초는 이렇게 담가서, 누가 이렇게 뜨거운 물 틀어놔. 이걸 잡아.
예.
다다다 털어. 빨리 얘기해! <laughs> 누가 시켰어? 미안합니다. 영화를 너무 많이 봤. 끄터리를 딱 해가지고.
섬초가 어떤 겁니까?
시금치 종류 중에 하나지. 모르는 거 있으면은 나무 위키 여기다가 그냥 하나 넣는 거야. 이렇게 하나씩 많이 넣을 필요 없어. 이렇게 담궈.
양이 상당히 많은데.
이거 요만큼도 안 돼. 아, 이거 끄터리 땄어야 되는데 나중에 딸게요. 요리에 순서 없어. <laughs> 시금치물이 빠지고 풍성했던 게 쑥 죽었지. 요 정도면 된 거야. 끄집어 내가지고 찬물을 딱 막 치대지 말고 살살살살만 씻어. 싹 돌려줘 이렇게. 이게 다야. 할 때 많이 해야 돼. 한 끼 먹으면 끝이요. 손으로 쭉쭉 찢어주자고. 시금치, 섬초, 맛소금, 맛소금, 참기름, 참기름 묻혀. 이렇게 치대지 말고 묻혀. 그리고 먹어. 얘도 먹어. 맛있어? 맛있어. 끝! 오징어랑 또 합할 수도 있어.
네.
통으로 넣을게요. 맛있겠다 싶으면 끄면 돼요. 좀 더 기다려, 좀 더 기다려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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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이게 바로
맛있겠다. 이게 찬물에다 바로 해줘야지 땡글땡글해요. 또글또글.
오, 장갑을 거꾸로 끼신 것 같은데, 예.
요리할 때도 IQ가 좋아야 돼요. <laughs> 초장 푹 짜요 이렇게. 그 다음에 참기름도 푹 넣어요. 비벼요.
이때를 위해서 장갑.
내가 또 그걸 생각을 미리 해. 어디다 넣어?
와우.
와우.
따.
열해주세요.